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8월의 첫날도 극한 폭염이 이어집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낮 동안 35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체감 더위는 이보다 더 높겠습니다. 또 밤사이에도 열대야가 나타나 열기가 지속되겠습니다. 하늘은 구름 많거나 맑겠고요. 오후 한때 남부 내륙은 소나기가 지날 때가 있겠습니다. 한편 남해안과 제주 해안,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한 너울이 예상되는데요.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에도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지겠고, 토요일 강원과 남부 내륙에는 소나기가, 일요일에는 영동과 경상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과 대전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와 강릉 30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35도, 대구는 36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전해상의 하늘 구름 많거나 맑겠고요. 물결은 서해상으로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전국에 비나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기온은 내림세를 보이며 더위가 지금보다는 덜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